자, 오늘 이 한화엔진이 공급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이 시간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규 시장에서 1% 하락하며 마감을 했지만 이 하락분을 지금 만회하고 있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올라갈 구간이 한참 남아있다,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과 이 재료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공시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정확하게 좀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이 계약이 얼마나 큰 건인지, 또 지금 이 한화엔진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펼쳐나갈 것인지, 그러면서 이 기업 가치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 종목을 최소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명확하게 잡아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장 초반에 변동성이 형성이 될 텐데 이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탈하지 마시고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 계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계약의 규모가 2160억입니다. 매출액 대비 25%의 계약을 체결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사실 납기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납기가 지금 29년 6월이에요. 29년 6월에 납기를 한다라는 건데 이 안까지 납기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마지막 엔진이 29년 6월에 들어가고 1년 안에 배가 인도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30년 납기 완성선에 탑재되는 엔진이 발주가 된 겁니다. 30년. 그러니까 한국 조선사 중에 지금 30년 납기 이 상선 슬롯을 오픈한 곳이 없다. 이 한화 엔진이 지금 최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재료고, 지금 이 공시대상 수주 금액만 감안을 하더라도 25년 지금 3월이죠. 3월 초인데 이 누적 수주 금액만 8,400억입니다. 8,400억. 지난해 수주 총 금액이 1조 6천억이에요. 그러니까 51%를 3개월 만에 채웠다. 그럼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수주를 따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선박 엔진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돼요. 지금 이 한화 엔진이 뭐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올라갈 구간이 한참 남아있다. 이 한화오션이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한화오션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데 한화엔진은 그에 비해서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엔진에 대한 가치가 앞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화그룹 자체가 전체적으로 지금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엔진의 가치만 한번 시장에서 부각이 되게 된다면, 또 이 공시 그리고 이 계약의 크기에 대해서 시장이 이해하게 된다면 그때 한화 엔진의 상승은 막을 수가 없을 거고 이 상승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한화엔진은 애초에 HSD 엔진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기업 개요를 좀 보시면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 지금 한화임팩트가 최대 주주로 있고 국민연금공단도 2대 주주로 등극을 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조선산업의 핵심 기자재, 이 대형 선박용 엔진 제작을 중심으로 엔진 부품의 판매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사실 이 디젤 엔진을 이용해서 발전시설도 공급하는 종합 엔진 메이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 최초 기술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 선박용 엔진 생산의 선두주자로 저속 엔진 시장 점유율 세계 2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말도 안 되게 증가되고 있다. 국내 중국향 납품 증가, 그리고 이제 미국향 매출도 증가를 하겠죠. 그러면서 결국에 이 필리 조선소에서도 한화엔진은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한화오션이 치고 나가는 이유가 사실 이거죠. 필리 조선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도 지금 한화엔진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한화엔진이 지금 사실 굉장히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래 기술력이 있잖아요. 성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룹에 편입이 되면서 한화엔진에 대한 어떤 기업 가치, 재평가가 필요한 시점이고, 필리조선소와 이 한화엔진 지금 실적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앞으로 꾸준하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벌써 3개월 안에 지난해 수주 금액 절반을 채워버렸다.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수주 나오면서 이 기업 가치가 재평가됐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잡지 못하는 곳에 한화엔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미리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고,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기회를 잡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일 갭상승 출발을 할 텐데 저점 눌림목이 나오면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월봉상에서 이 추세를 가파르게 올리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었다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 이 전저점 라인 지켜주면서 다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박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윗꼬리에서 나가지 않았다. 지금 외국인 기관들도 여전히 많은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바닥을 잡아줬습니다. 저점을 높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2차 파동 시작이 되겠죠. 윗꼬리 구간 돌파시키면서 여기 매물 소화하면서 올라갈 텐데 윗구간에 매물이 전혀 없습니다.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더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셔야 되는데, 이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는 있어요. 신고가 구간인 만큼. 그래서 이 변동성을 잘 이용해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겠고, 제가 이 한화엔진 관련해서는 굉장히 오랜 기간 주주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한화엔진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고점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도록 목표가 잡아드릴 거예요. 고점까지 끌고 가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고, 또 이 한화 엔진을 어디서 추가적으로 매수하셔야 되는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정확하게 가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타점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한화엔진 올라갈 구간, 이 목표가가 한참 멀었다. 그 과정에서 이 변동성이 형성이 될 텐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지 않는다면 흔들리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길잡이 역할을 해드릴 거고, 이 한화엔진의 타점, 그리고 한화엔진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일정 관련해서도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공유를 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010-5912-8706번으로 문자로 지금 엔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많은 주주분들이 영상 함께 보시면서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지금 엔진이라고 두 글자 요청 주시면 제가 답장을 빠르게 드릴게요. 그래서 이 기회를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내일 갭상승 출발하고 장초반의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자로 엔진 남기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선물도 꼭 가져가세요. 제가 지금 전업 투자를 하고 있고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이 기법과 검색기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건데 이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익히신다라고 하면 이게 여러분들의 평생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로 먹고 살고 있고 뭐 이걸로 지금 제가 지금 그동안 잃었던 전업하기 전에 제가 2억 가까이 깡통을 찼습니다. 이 손실분을 다 메꿀 만큼의 수익이 지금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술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리겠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거 자료 안에 다 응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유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고 꼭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이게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제목을 붙여놨을 만큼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기법과 검색기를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저는 이거 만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돈도 많이 까먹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돈을 잃지 않고 제가 검증한 기법을 그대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지금부터 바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도 너무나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 마그마 시작 자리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치시든 스윙을 하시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매매에서도 적용되는 게 지지체크, 매집 물량 체크, 개미털기, 그 이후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는 개념을 익히셔야 되고, 이 자리를 찾으실 수 있도록 또 이 자리가 검색이 되도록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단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매매를 선호하시던 간에 이 기법은 그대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산을 빠르게 증대시키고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또 급등하는 자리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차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도 보내드릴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왜 이게 필요한지 저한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링크 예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더보기란에, 영상 더보기란에 밑에 있을 겁니다. 이 폼을, 이 링크를 검색을 하시면 어떻게 페이지가 나오냐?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제 구독자 무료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돼요. 뭐 010, 1111, 뭐 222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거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뭐 기법이 됐든 검색기가 됐든 아니면 저랑 함께 종목을 매매해보고 싶다. 제가 무료로 지금 텔레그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유튜브 이 구독자 닉네임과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 주식 관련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주식을 한 지 얼마나 됐고 지금 손실이 어느 정도 나 있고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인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놓치지 않고 이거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서 꼭 이 기법과 검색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만들게 된 노하우고 제가 지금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드릴 거고 이따가 한꺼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링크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가 없다면 그냥 문자로 남겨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두셔도 되고 링크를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링크 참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이벤트 참여 링크 누르셔서 지금 여러분들 도움 필요한 것들 편하게 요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